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제가 일요일부터 급성 장염 걸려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텔방에 이제 얘기는 드렸었는데, 아, 너무 되게 몸이 좀 안 좋았어요. 지금 목 상태가 좀 좋지 않은데 일단은 뭐 해야 될 건 해야 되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좋지 않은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웬만하면은 제가 뭐 변명이나 핑계 없이 활동하는데 월요일날 십팔 일 날은 제가 어, 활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십구 일 날 분석으로 좀 좋은 움직임이 나와서 일단 지난주 십일월 십오 일부터 횡보였어요. 마지막 롱숏에서 만 오천사백오십일 불 롱숏까지 수익 내고 이후에 횡보하면서 이제 조금 편안하게 푸근하게 보내고 있었는데, 일단 뭐 제가 일단 오늘 퍼펙트 영상이고요. 예, 지금 열심히 고생하신 만큼 지금 우리 비트코인 가이드 투자 카페에는 지금 수익률이 엄청납니다. 네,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인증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네, 저도 뭐 힘이 납니다, 여러분들. 많이 해주시니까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제가 지난번 설명드렸던 대로 상승장이라 그래서 그냥 무조건 롱 주구장창 롱 아니에요. 예, 빠질 것처럼 네 시간 차트만 보셔도 고점 찍고 고점 찍기 전에 올라갈 것처럼 해서 빠졌다가 올라가고, 크게 여기서 이탈할 것처럼 하면서 올라가고, 이탈할 것처럼 해서 올라가고, 예, 변동폭이 크죠, 위아래가. 그래서 이게 사-, 어, 코인 시장은 상승 하락 횡보 전부 다 힘듭니다. 네, 근데 여기에서 운 좋게 다 잡아냈어요. 또 네, 다 잡아냈고, 어, 목소리가 좀 듣기도 좀 불편하실 것 같고 오늘 좀 더 순한 맛으로 진행해야 돼요. 투표율이 좋아서. 그래서 짧고 굵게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퍼펙트가 두 개예요. 십일월 십오일하고 십구일이었는데 십오일 먼저 보겠습니다. 십오일 날이 원래 팔구이칠일 추격 매수 전략이었고요. 보라색 지지선 이탈시 손절가였고 상단의 타겟가가 팔구이칠일 팔십구 점 일 롱 보라색 지지선 이탈 손절가, 그리고 상단에 구이구육팔 구십이 점 구 케이가 타겟가였어요. 움직임 나오기 전이고 움직임 나온 이후 리플레이 먼저 눌러볼게요. 십일월 십오일 날. 아, <coughs> 좀 시간이 많이 경과돼가지고 지난주 금요일 거였거든요. 보시면 요거는 그때 우-, 투표율이 좀 적어서 우수 멤버 전용으로 진행했었고, 요때 롱 진입한 이후에 나스닥에서 폭락이 나오면서 다행히 보라색 지선 이탈하지 않고 이 번 구간도 터치하지 않았죠.
여기에서 일 번 구간 터치하고 마무리됐어요. 예, 한 번에 퍼펙트, 만약에 이때 주춤하지 않았으면 바로 퍼펙트가 갔을 텐데, 나스닥이에요. 나스닥은 아예 주말에 폭락했었죠, 여러분들. 완전 떡락이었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 퍼펙트하지 못했다가 계속 횡보 이후에 또 여기 표시해드린 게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아 여기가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날 추가 일봉 주봉이 생성되는 깃발 보라색까지 횡보하다가 이때 발생한 갭 구간까지 진행이 되면서 요때까지도 터치하지 못했어요. 저점 계속해서 횡보, 일단 횡보하면서 캔들은 이탈되니까요. 맞죠? 캔들이 우측으로 생성되니까 횡보하다가 바로 어, 어제 이렇게 top 구간 아슬아슬하게 이 터치를 못하다가 못하다가 어제 터치했습니다. 어제 저녁에도 터치 못했죠. 네. 그래서 요게 첫 번째, 첫 번째 퍼펙트예요. 맞죠, 여러분들? 여기서 횡보하다가 롱 포지션 들고 계신 분들 팔구이칠일. 그리고 어제였습니다. 어제는 이제 새롭게 또 전략을 진행하니까 기간이 너무 지나서 수동 청산으로 남겨드렸었고, 십일월 십구일 어제는 롱 포지션 전략이었어요. 롱 전략이었는데 여기 상단에 보시면 파동이 중요하거든요. 예, 보라색 손가락 구이사육공 점 오 불 여기서 바로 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어, 자열숏이었어요. 자열숏. 주황색 저항선 돌파 손절가 정도 되겠죠. 주황색 저항선 돌파시나 일 번 구이구육팔 터치하면 손절가로 숏 long switching 구일삼삼칠 요거 터치 안 하면 바로 이 번 구간에서 롱대기였는데 전략대로면 구십이 점 사 숏, 구십이 점 삼 롱. 네. 여기서 초록색 지선 이탈 손절가였어요. 한 번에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맞죠? 상단에 타겟가 구삼팔일칠 점 오 숏 롱 마무리. 따로 숏은 진행 안 하고 대신에 돌아오는 일 번 구간에서 롱대기. 여기 보시면 수정 삭제 버튼 없죠? 그대로 다 박제돼 있으니까 이 내용 읽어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에서 그 이 내용대로 전략을 진행했고, 여기 뭐 이제 알트코인에 대한 언급도 해줬고, 롱 포지션 일 번 구간 재자료, 재활용까지 맞죠? 그러면 움직임 나오기 전에 진행한 거고, 숏, long, long 포지션 타겟가 추가 롱까지. 예, 리플레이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어제는 시간까지 완벽했어요. 구이사육공 점 오 숏 진입 이후 구일삼삼칠 long switching, 구삼팔일칠 점 오 타겟가까지 완성, 숏, 롱. 그리고 이후에 여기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일 번 구간에서 바로 반등 나오지 않고 밀리다가 보라색 지지선 이탈하지 않고 일 번 구간에서 다시 반등. 그래서 도합 보시면 최초 팔구이칠일 십일월 십오일 날 롱 포지션 유지 중이셨던 분들은 최대 사천팔백구십육 점 오 불 수익 구간 맞죠? 두 번째로 어제 숏 포지션이 구이사육공에서 롱 스위칭까지 깔끔하게 했죠. 일일사육 불.
숏 삼, 여기에서 롱 포지션 스위칭, 어, 구일삼삼칠에서 최대 윗꼬리까지 이천팔백삼십이, 팔백삼십이 불. 그리고 여기서 밀리긴 했지만 일 번 구간에서 롱 포지션 이제 뭐 확인하시고 반등할 때 롱 진입하신 분들, 요것만 카운팅 한 거예요, 여러분들. 뭐 보라색 잡으신 분들도 계시고, 활용은 이제 뭐 깨지지 않으면, 네, 깨진 건 지우시면 되고 얼마든지 활용하시는 거 좋습니다. 마지막 사 번 구백오 점 오 불. 왕복 어느 정도 되나요? 요거까지 합치면 어제 것만 봤을 때는 거의 오천 불 좀 안 되게 수익 주, 수익이 난 것 같고요. 오천 불 안 되게 두 개 다 합치면은 한 만 불 좀 안 되게, 예. 이때부터 수익 구간만 따지면요, 총 만 불 정도 롱 포지션, 그리고 뭐 숏, 롱, 롱까지, 네, 만 불 정도 수익이 될 것 같고요. 어제도 운 좋게 또 이렇게 전략에 성공해서 너무 좀 뿌듯하고요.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정말 다행이고, 예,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시간이 늦어서 열심히 지금부터 달려볼게요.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